안녕하세요. 저는 디카시를 쓰는 김영빈이라고 합니다. 제가 겨울만 되면 귤로 등을 만든다고 했더니 이제 이거를 신기해서 따라해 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었는데 잘 만드시는 분들은 잘 만드시는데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아, 그러면 제작 방법을 한번 영상으로 찍어볼까? 네, 그런 생각이 들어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먼저 필요한 건요. 네, 이렇게 멀쩡하게 생긴 귤과 이걸 잘라야 되는 과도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심지에 그냥은 불이 안 붙을 테니까 식용유를 쓰면 되는데요. 아, 저 포도씨유를 쓰면 혼날 수도 있어요. <laughs> 조금 더 싼 콩기름 같은 그런 식용유가 있으면 그런 걸 사용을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얘를 어떤 식으로 잘라야 하냐면, 아이고, 흔들리네요. 여길 정확히 반을 잘라야 돼요. 자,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 이쁘게 돼야 되는데. <laughs> 자, 이렇게 밑에 부분은 필요 없고요. 위에 부분이 필요해요. 위에 부분을 엄지손가락에 엄지손톱을 이렇게 안쪽으로 돌려 넣어서 과육을 드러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자, 요건 드시면 되겠죠. 네, 잠깐 따로 치우겠습니다. 그리고 요 부분들의 이제 요 꼭지 부분 있는 부분이 심지가 될 부분이에요. 요게 반드시 있어야 돼서, 그래서 윗뚜껑이 필요한 거예요. 요 부분이 좀 마음에 안 들긴 하지만, 자, 어쨌든 일단 여기다가 식용유를 조금 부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식용유 부은 거 보이시죠? 여기에 라이터로 자, 그러면 이렇게 등이 붙는데, 아이고, 식용유가 부족했을까요? 자, 이렇게 하면 귤등이 완성이 되는데요. 이게 지금 방이 온통 환해서, 그리고 되게 지금 안 돼, 안 돼, 꺼지면 안 돼. <laughs> 네, 요거를 그렇게 쉽게 꺼지진 않을 거예요. 여기 기름을 먹고 있어서 지금 집안이 너무 환해서 표가 안 날 수도 있는데 잠시만요. 어이쿠. 잠시만요. 제가 불을 끄고 오겠습니다. 자, 어떤가요? 그러면 조금 분위기가 다르죠? 요거를 조금 어두운 쪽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